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롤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大家好，我是大家的小卷老师，好久不见。 이번 영상은요, 제가 중국에서 유행하는 신조어 퀴즈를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 재미있는 신조어를 몇 가지 가져왔는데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채널 고정! 한국에서는 요즘은 갑분싸, 금싸박 이런 유행어처럼 어, 중국에서도 재미있는 신조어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샤오쥔老师 저와 같이 알아보도록 할까요? 고고! 자, 첫 번째 신조어는 剁手입니다. 剁手. 자, 따라해보세요. 剁手,剁手. 사성, 삼성, 剁手,剁手. 剁手라는 단어의 첫 번째 剁, 그의 뜻은 자르다의 뜻입니다. 자르다. 那么手, 그의 뜻은 손입니다. 손. 그러면 剁手, 손을 자르다? 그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짱짱짱! 정답은 바로 인터넷 쇼핑을 더하면 손을 자르겠다는 뜻입니다. 잘라버리겠다는 뜻이에요. 어, 이에 주로는 인터넷 쇼핑 중독자에게 우리는 剁手族이라고 합니다. 族는 한국어에서 족이라고 하죠. 손을 자르다. 그러면 인터넷 쇼핑 중독하는 사람이 더 하면 그러면 그 사람들의 손을 잘라버리겠다는 뜻이죠. 지금은 인터넷 쇼핑은 아주 아주 굉장히 유행하고 있죠. 근데 어, 우리 인터넷 쇼핑에게 중독이 돼버리면 돈도 나가고 시간도 낭비합니다. 그래서 어, 인터넷 쇼핑 중독자, 우리는 剁手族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신조어가 뭐예요? 바로 타call입니다. 타call. 이게 뭐 과연 무슨 뜻인지 우리 같이 한번 맞춰볼래요? 打call의 打, 그 뜻은 바람을 넣다 그런 뜻입니다. call는 응원하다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타call 합쳐서 내가 너에게 응원한다는 뜻입니다. 我为你打气, 그 뜻은 내가 당신을 응원합니다. 격려해주다 그런 뜻입니다.
이 단어는 주로 콘서트에서 팬들의 응원 문화를 일컫는 말입니다. 어, 요새는 연예인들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팬들이 어, 연예인들에게 타call, 응원하다. 자, 다음 신조어는 戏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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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성 일성, 戏精. 따라해보세요. 戏精. 그 무슨 뜻이냐면 戏는 바로 연기, 연기. 精는 그냥 이 사람을 연기를 너무 잘한다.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어, 그 사람이 끼가 많다, 재능이 많고 끼가 많은 사람. 그래서 우리가 戏精라고 해요. 你是个戏精. 너는 참 어, 재능이 많고 끼가 많은 사람이구나. 그런 뜻입니다. 자, 다음 신조어는 尬聊,尬聊,尬聊, 사성, 이성, 사성, 이성, 尬聊. 尬는尴尬, 尴尬의 뜻은 어색하다, 되게 어색하다, 부자연스럽다. 聊는 얘기하다, 聊天,我和你聊天, 나는 너랑 얘기하다. 尬聊呢? 그런 뜻은 바로 어색하게 얘기한다. 무슨 뜻이냐면 어, 우리 둘이 별로 어, 공동된 주제가 없고 어, 그런 공통점? 그런 것도 많이 없고 근데 내가 너랑 친해지고 싶어. 그래서 억지로 얘기해야 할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끼리 하는 얘기가 바로 尬聊입니다. 주제도 없고 뭐 공통점도 없고 그냥 얘기할 거리도 없고 그냥 서로 억지로 얘기하는 거 바로 尬聊입니다. 자, 마지막 신조어는 어, 아마 외국 사람들이 중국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바로 육육육, 육육육. 왜 숫자가 세 개 있나요? 그리고 숫자가 왜 육이가요? 육, 그 숫자는 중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숫자예요. 어, 되게 좋은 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숫자인 것 같아서 어, 사람들이 다 이 숫자를 선호해요. 그러면 육육육는 이거 무슨 상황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맞춰보세요. 정답은 바로 이것은 어떤 언어나 기술 잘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그 사람들을 보고 칭찬하다, 훌륭하다. 그럴 때는 육육육, 你真的六六六. 너가 너무 잘한다, 너무 훌륭하다. 칭찬할 때 육육육라는 숫자가 많이 써요.
육육육 이 신조어에 대해서 예를 들면 你中文说的真六六六. 그 뜻은 너의 중국어가 아주 유창하다, 훌륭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같이 다섯 개 신조어를 배워보는데요. 여러분 다 이해하셨나요? 저와 같이 한번 복습할까요? 첫 번째, 뭐예요? 剁手,剁手. 그의 뜻은 인터넷 쇼핑 중독자. 그런 사람들이 더 이상 인터넷 쇼핑을 하며 손을 자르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타call, 타call. 발음을 넣다 그리고 응원하다. 그 뜻은 팬들이 콘서트에서 연예인들에게 응원할 때 타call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戏精,戏精. 그 뜻은 연기를 잘한다. 你真是一个戏精. 그것은 아, 너는 끼가 많고 재능이 많고 연기를 잘한 사람이구나. 그런 뜻이고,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 尬聊, 어색하게 얘기하다. 억지로 얘기해야 할 상황에서 尬聊라고 합니다. 마지막, 육육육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에요? 아, 어떤 언어나 기술을 잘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칭찬할 때, 훌륭하다고, 잘한다고 칭찬할 때 你真的六六六. 자, 그러면 이상 다섯 개 신조어를 같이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아, 나중에 중국 사람들과 대화할 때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 여기는 롤쌤이고 우리는 다음 월요일에 또 봐요. 안녕. 뿅.